유튜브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유튜브 토프로 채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분석 중에는 질문 답변 못해드리는 점 양해 바랍니다. 오늘 주간도 솔직히 경기 없는데 굳이 만든 조합이라서 패스하거나 기본 정도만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천 대 경남 설명드릴게요. 부천은 사실 시즌 막판에 조금만 더 집중했으면 좋았을 텐데 네 경기 연속 승리를 하지 못하면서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고, 그래도 준 플레이오프 진출은 미리 확정해놨기 때문에 직전 경기에서 로테이션을 돌리면서 선수들 체력적인 부분에서는 부천이 확실히 유리한 건 사실이에요. 올 시즌 부천 스타일은 철저하게 역습 위주로 플레이하고 있는데 공격적인 플레이하는 팀들한테 잘 먹히는 스타일이라 경남이 공격적으로 플레이 공격적인 스타일인 걸 감안하면 오늘 경기도 긍정적인 부분이 있다고 생각해요. 경남도 마지막까지, 마지막 경기까지 치르고 준 플레이오프에 진출했을 만큼 극적인 모습을 보여줬는데 여유롭게 플레이했던 부천보다는 전력을 다해야 됐던 경기라 체력이 문제가 될 수는 있어 보이고, 올 시즌 경남의 가장 큰 문제는 수비였던 만큼 오늘도 수비가 제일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 같다고 생각해요. 부천이 올 시즌 홈에서 치른 스무 경기 중에 단 삼 패밖에 없을 정도로 강했고, 경남은 원정에서 구 패로 좋지, 좋지는 않았기 때문에 사실 데이터로 보면 부천을 선택하는 게 맞는데 오늘은 부천이 비비기만 해도 올라가는 상황이라 무리해서 공격적으로 나오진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따라서 저는 이 경기 승패보단 언더 쪽으로 접근 예측하는 게 좋아 보이고, 수비적으로 하다 보면 무승부 냄새도 나는 것 같아서 승패는 경남 프렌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케이티 대 키움 설명드릴게요. 케이티는 오늘 고영표가 선발로 등판하고 최근 엘지 상대로 삼 이닝 사 실점으로 부진한 피칭을 보여주면서 점점 페이스가 떨어지고 있는데 올 시즌 키움 상대로도 전패를 기록 중이라 솔직히 좋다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이 차전에 승리를 하긴 했지만 일 회에 이 점 낸 게 전부였고 경기 후반에 안타도 한 개밖에 없던 걸 감안하면 오늘도 불안한 고영표를 가지고는 힘들게 갈 확률이 높아 보이고, 반면 키움은 애플러가 선발로 등판하는데 최근에 한화 상대로 구원으로 등판해서 일 이닝 무실점으로 막아냈고 케이티 상대로도 칠 이닝 무실점으로 승리를 거둔 거, 거두면서 나름 케이티 상대로도 좋았던 투수인 걸 감안하면 오늘은 반격을 기대해볼 만하다고 생각해요. 가을 야구는 선발이 먹고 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저는 이 경기 키움 프렌승으로 예측하고 언오버는 언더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스공사 대 원주디비 성... 설명드릴게요. 가스공사는 개막전에서 케이씨씨 상대로 패배하면서 출발이 좋지 않은데 케이씨씨도 최근 창원엘지랑 경기했던 거 보면 국내 농구는 그날그날 경기력 차이가 너무 심하기 때문에 쉽게 예측하기 어려운 것 같아요. 가스공사는 일단 개막전에서 외곽이 너무 안 터지면서 경기를 내주는데 큰 역할을 했는데 그나마 이대성이나 외국인들은 나쁘지 않았다는 점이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오늘도 차바위는 결장을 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원주디비도 마찬가지로 두경민이랑 박찬희가 개막전에 빠지면서 고양캐롯 상대로 패배했는데 오늘은 두경민은 결장이라 백코스에, 백코트에서 밀릴 가능성이 있는 상황이에요. 솔직히 오늘 경기는 이대성한테 승패가 달려있다고 생각하는데 최근 이대성 흐름 자체는 좋았기 때문에 충분히 비벼볼 만하고 생각해서 저는 가스공사 승으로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분석 마치고 못 들으신 경기는 유튜브 토프로 채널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